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bozhi에서 나온 미니피규어 시리즈 2인데요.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2 제품 그대로 갖다 베낀 제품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그 중에서 마임입니다. 마임 연기자 해가지고 이렇게 말없이 이렇게 행동으로 이렇게 슉슉슉슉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거 말로 안 되고, 그런 연기하는 사람인데 아주 꽤 멋진 연기자들이죠. 근데 뭐 누군가 소리 없이 당신을 따라와 바보스러운 표정을 짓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뒤돌아보는 때 아무도 없으면, 이 마임이 있을 거라고 돼 있네요. 그러니까 동상같이 딱 서 있다 그런 얘기겠죠. 뭐 가장 친한 친구는 서비스 광대라고 그러는데요. 둘은 자주 함께 공연을 하면서 관객들로부터 더 큰 웃음을 갈채를 이끌어낸다고 되어 있습니다. 레고 정품 같은 경우에는 폴리백 들어가 있어가지고 랜덤으로 들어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 중국 짝퉁에서 그냥 각각 제품으로 만들어냈습니다. 국내에는 아직 안 들어왔고요. 1도 안 들어왔는데 2도 들어오긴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예, 이렇게 카드 한 장 들어있고요. 어허, 머리가 두 개가 들어있나 보네요. 카드 설명도 들어있고, 이렇게 설명서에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들, 설명, 정품에도 이렇게 들어있을 겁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설명들 뭐 조합해서 만들라 이런 얘기도 있고요. 그리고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삐에로 뭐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, 자, 어떻게 만들라고 그랬지? 설명서 보고, 시즌1 제품 같은 경우는 상당히 퀄리티도 좋게 나왔는데 시즌2는 조금 얘네가 조금 저번보다는 좀 아쉽게 조금 품질이 약간 떨어지는 느낌 살짝 들기도 하더라고요. 자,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타오바오에서 구입하셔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하시는 게 안전하고 가격도 저렴할 겁니다. 저 뭐 배송 대행, 뭐 구매 대행 없고요. 자꾸 이렇게 빠져, 이게 이쪽이 좀 불안하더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양쪽 팔에 프린팅 되어 있고 가슴 쪽에 프린팅 되어 있고요. 이쪽에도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연서가 집에 무사 귀환을 했다는 <laughs> 연락이 왔는데, 자, 얼굴이 이렇게 3종 세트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3종 세트가 있으니까요. 마음에 드는 얼굴로 갖다 끼우시면 되는 거죠. 예, 뭐 우는 연기, 우는 연기, 우울한 연기, 그 다음에 활짝 웃는 얼굴, 그쵸? 그리고 이건 또 뭐야? 이게 우는 거구나. 저건 찡그린 얼굴이고요. 이렇게 세 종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떻게 이쁜지 아시겠죠? 우는 얼굴로 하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루 종일, 하루 종일 웃을 수는 없겠지만, 예, 웃으면서 사실 이렇게 빵모자 이렇게 눌러 쓰시면 되는 것 같고요. 예, 이렇게 환하게 웃는 모습이 있고, 그 다음에 요런 모르겠는 부품들이 있는데 뭐 알려주시는 분도 없고 저도 모르겠고 <laughs> 그냥 갑시다. 자, 바닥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다른 건 없고, 자, 요거 이렇게 두 개 끼워서 이쪽에다 세워두시고 심심할 때 얼굴 표정을 갈아 끼우시는 그런 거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표정이 이쁘신지 뭐 딱 보시면 아시겠죠. 예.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저 웃는 얼굴, 저도 이렇게 잘 웃는 얼굴은 아닌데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뭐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얘기도 있지만, 더 멋진 얘기는 행복하니까 웃는 게 아니고 웃으니까 행복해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신나게 웃으시면서 행복한 하루, 멋진 하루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웃자. 자자자자자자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